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구조 분해 할당이라는 이제 ES6 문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 사전 뜻으로는 이제 구조는 이제 여러 부분이나 요소가 모여 일정한 전체를 이루는 모양. 분해는 이제 하나로 되어 있는 것을 여러 부분으로 나누는 것. 할당은 이제 일정한 몫을 나누어 주는 건데, 프로그래밍에서 뜻은 이제 복합적인 데이터 구조, 쉽게 얘기해서 배열이나 객체를 분해해서 그 구성 요소들을 개별 변수들에 할당하는 과정이에요. 배열이나 객체를 분해해서 그 구성 요소들을 개별 변수에 할당하는 과정. 네, 이게 프로그램에서 이제 구조 분해 할당이라는 네, 뜻으로 쓰이고 있어요. 첫 번째로 이제 배열에서의 구조 분해를 알아볼 텐데, 배열에서 구조 분해는 이제 배열이 이게 1하고 2 값을 갖고 있잖아요. 이 구조 분해를 하려면은 항상 이제 오른쪽을 먼저 보고 왼쪽에는 이제 똑같이 배열을 만들고 첫 번째 짝 맞추기 하는 거죠. 첫 번째, 두 번째 만들면은 이 첫 번째 값이 x에 들어가고 두 번째 값이 y에 들어가고 네, 이렇게 변수를 쉽게 네, 할당할 수 있고요. 두 번째, 일부 요소를 건너뛸 수가 있어요. 배열이 또 오른쪽을 보면 1, 2, 3이라는 세 가지 값이 들어가 있잖아요. 그래서 만약에 A만 놓으면은 이 A는 1이 되겠죠? A는 1이 되고 또 B 놓으면은 당연히 B는 두 번째 보니까 2가 되고 C 하면은 이제 C는 이제 세 번째 요소니까 3이 될 텐데 B를 빼고 싶다. 그럼 B를 뺄 수가 있어요. 심볼로. 그러면은 B는 A만 C만 이제 A는 1, C는 3. 네, 이렇게만 일부 요소를 건너뛸 수가 있고 나머지 요소를 가져올 수도 있어요. 예를 들어서 지금 오른쪽 또 오른쪽으로 항상 보면은 1, 2, 3, 4, 5라는 값이 들어가 있는데 여기서 이렇게 뭐 여기서 뭐 first, second, 뭐 third 뭐 이렇게 보면은 3 이렇게 보면은 first는 1이고 second는 2고 30는 이제 3이 이렇게 될 텐데 4, 5를 배열로 갖고 오고 싶다. 그러면은 이렇게 점점점 rest 쓰면은 rest라는 변수에 배열로 4랑 5가 이제 들어가게 돼요. 나머지 요소를 가질 수도 있고 또 기본값을 설정할 수도 있어요. 이제 Q는 10, 뭐 P는 10, Q는 20으로 기본값을 설정해놔서 이게 아예 아무것도 없다면은 Q는 이제 10, 아, P는 10, Q는 이제 20이 될 거고 여기에 1이 들어가면은 P는 1, Q는 20. 네, 이렇게 기본값도 설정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객체에서 구조 분해를 살펴보면은 객체에서 이제 name, 이거 먼저 볼게요. 여기서도 오른쪽을 먼저 보면은 name이라는 객체의 속성값을 추출해서 name이라는 변수에 할당해 주는 거고 이 속성값을 여기에 할당해 주는 거고 age라는 속성값을 또 age라는 변수에 할당을 해주는 거예요. 그러면 일반적으로 왼쪽의 변수 이름과 오른쪽의 객체 속성 이름이 일치해야 돼요. 자바스크립트가 어떤 속성을 어떤 변수에 할당할지 알아야 하기 때문에 왼쪽에 변수 이름과 오른쪽에 속성 이름이 같아야 돼요. 이거는 밑에 이렇게 돼 있는 거는 이거랑 똑같아요. 이거랑 원래 이거랑 같은데 이 name하고 그 객체에서 이제 속성하고 값이 같으면은 이제 하나로 이제 줄일 수가 있어서 보통 이렇게 많이 쓰는데 지금은 배우는 과정이니까 이렇게 보는 게 더 쉽겠죠? 앨리스라는 값이 여기 name에 값으로 들어가고 age라는 값이 여기에 age라는 값으로 들어가고 그리고 변수 이름도 변경할 수가 있는데 원래는 이제 name, name, age, age로 이제 값이 같으니까 줄여 썼는데 이제 name을 변수 이름을 user name으로 바꾸고 싶어요. 그럼 이렇게 쓰면 되죠. user name에 밥이라는 문자에 들어가고 user age에 30이라는 네, 값이 들어가고 이렇게 해서 변수 이름을 변경할 수도 있고 위에 같이 기본값도 설정할 수가 있어요. 타이틀을 이렇게 기본값을 설정할 수가 있고 us라는 거는 이제 왼쪽에 이것도 이거랑 똑같은 거죠. 이 값, 이 문자열이 이제 여기 들어가서 이 us라는 그 변수에 담긴다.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중첩 객체 구조, 그러니까 중첩으로 객체가 있는데 이것도 분해해서 오른쪽을 보면은 name2에는 찰리가 들어가 있으니까 네, 찰리를 이제 이것도 이랑 똑같은 거죠. 찰리를 여기 넣어서 name2는 이제 찰리가 들어가는 거고 address는 이제 Address에 이제 city라는 변수에는 서울이 들어가고 이 코리아라는 이 값은 이제 country에 들어가고 city랑 country를 보면은 서울하고 코리아 값이 이렇게 들어가는 게 볼 수가 있어요. 네, 오늘은 구조 분해 할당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